아이 망나니 개새 이걸 못 넣네? 딸깍? 어이 새끼 병신. <laughs> 나니 왜 저래? 야, 저 새끼 빼. 바로 나오는 거야 조축에서. 까비. 아! 아! 와, 어떻게 된 게 정석과도 같은 전개한 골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딴 개 샹꼬롱 나는 아다리 골만 이렇게 들어갈까. 정말 아우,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 게임을 하면서. 자, 쓰리 투 원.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부캐 컨텐츠인데요. 사실 저는 본캐 스쿼드를 팀가를 일주일 전에 하고 그 사이에 본캐 스쿼드를 당연히 출정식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낸들 절대 선수가 구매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허송세월 시간 보내다가 결국에 할 거 없어서 부캐 스쿼드를 팀가를 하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오늘 한번 무슨 팀을 맞출지는 아직 확정이 안 됐고요. 일 조로 부캐 스쿼드 한번 야물딱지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치오 갑시다. 라치오 성능 좋아 보인다. 하나 확실한 거는 본캐 오 조 스쿼드보다 성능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좋아요? 이미 양발이 이렇게 많은데 안 좋을 리가 없어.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 근데 저 여러분들께 진짜 사죄의 말씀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오후 열한 시 이십 분 밤인데 원래 이 시간이라면은 저한테 있어서 낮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죽겠어요. 졸려가지고. <laughs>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왜 이렇게 졸립지? 나 지금 위, 막 눈이 감기는데요 진짜로. 누가 수면제 탔나봐 나한테 내 몸에. 이거 맞춰서 내일 올게요. 지금 막 혀가 꼬이네 졸려가지고. 유튜브 친구들 내일 봅시다.
이십사 시간 후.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어제 출정식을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코난이 와가지고 저한테 수면 마취총을 목 뒤에다가 촉 하고 그냥 쏴버린 것 같아요. 기분 나쁘게 티모 독침 맞은 기분이야. 그래서 제가 어제 급하게 방종을 했죠. 양해를 구하고. 그래서 오늘 그래도 팀을 맞춰왔습니다. 어제 구천육백억 있었는데 팀 맞추고 나니까 일 조 스쿼드가 됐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일 조 라치오 스쿼드입니다. 피파에서는 라이센스 이슈 때문에 라치오라는 명칭은 없고요. 라티움이라고 찾으시면 돼요. 한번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야물딱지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팀 컬러 깨놨어요. 그래서 능력치 플러스 사에 태클 긴패스 플러스 삼, 딱 봐도 쓸모없는 케미죠. 현역 케미는 받을 순 있는데 받으면은 스쿼드 성능이 샹꾸릉내가 나기 때문에 그 점은 제가 포기했고, 그래서 선수진에 대한 소개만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에는 인테르의 수문장이었던 사미르 한다노비치, 옛날보단 잘 막아주더라고요. 그리고 풀백에는 루카 펠레그리니 롤 시즌 유카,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프에이 엘세이드 휘석이 실카 박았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에는 마르틴 카세레스, 요거 그냥 유카만 썼고요. 그리고 짝으로는 homegrown 알렉산드로 네스타. 매번 네스타 쓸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에이씨밀란 레전드는 맞는데요. 사실 이 선수는 본인 스스로 라치오에 무한한 애정을 갖고 있는 선수죠. 실제로 그래서 에이씨밀란에서 주장직을 안 달았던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볼란치에는 이번에 사우디를 이적한 참 아쉬운 선수예요. 사우디 안 오고 그냥 첼시 한번 와보지. <laughs> 유일하게 밀코사를 쓸 수 있는 단 하나의 팀 라치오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짝으로는 엘엔 시즌 베로 은카만 영입을 했습니다. 윙어에는 호날두가 되고 싶었던 사나이 베러랭 나니하고, 그리고 업시즌 페드로, 공미에도 양발에 엘엔 파벨 네드베드, 원톱에는 제가 이것도 이제 은카 쓰기 좀 애매해가지고 유카까지 큰맘 먹고 영입을 했습니다. 이십삼 노미니 양발의 칠 호 임모빌레 선수 유카. 이거 제가 집중훈련까지 플러스 이 시켜주니까 유카 풀케미 기준 속력도 백이십팔까지 찍어버리는 모습. 삼성까지 양발이 다섯 명이에요. 제 본캐 스쿼드는 양발 하나인데 그것도 모먼트 램파드, 억지 램파드. <laughs> 자, 아무튼 저 돌철의 부캐 라치오 스쿼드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하여간 응원가 만드는 새끼들은 전주를 존나 길게 만들어. 전주만 한 일 분을 잡아먹는 것 같아 대체로. 또 전주야? 가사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뭐야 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영화에 나올 법한 러블리한 브금은? <laughs> 부캐니까 오랜만에 또 공식 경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즘 피파하는 법 딱 하나던데요? 그냥 드리블 딸 사이드에서 친 다음에 제트에이 끝, 딸까 끝, 스루패스 딸까 끝. 아이 망나니 개새 이걸 못 넣네? 아 진짜 망나니네 이거. 아 뭐야 왜 너무 망나니야! <laughs>
Sing. I don't wanna just forget you, but I wanna be fine. I'll be waiting for a sign to light up, yeah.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
파벨라드 배드
And I, I don't wanna fight you. You don't wanna know.
딸까? 어이 새끼 병신. <laughs> 나니 왜 저래? 야 저 새끼 빼. 바로 나오는 거야 조축에서. 까비. 아, 아! <laughs> 와 어떻게 된 게 정석과도 같은 전개한 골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딴 개 샹꼬롱 나는 아다리 골만 이렇게 들어갈까. 정말 하우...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 게임을 하면서. 와 이거를 그래. 시로 아이모바일. 근데 와중에 또 병 같은 억지 반대발 슈팅 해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시로 아이모바일. 이따가 승리 한번 당하자. 합격. 아 저는 그냥 무슨 메타가 없는 게 제일 좋아요. 무슨 메타 있으면 다 그것만 하잖아. 그러니까 축구게임에 메타가 있다는 게 말이 되냐고 솔직히. 애초에 어불성설이잖아. 축구게임에 메타가 왜 있어야 되는데. 아 네스타 진짜 벽이네 이거. <laughs> 아니야 이건 넣을 수 있지. 그래 망나니. 시로 아이모바일.
미안. <laughs> ごめんなさい. 아니, 파벨 네드베드. 야, 이거 완전 이번 커뮤니티 실드 아스날 맨시티전에서 아스날이 골 넣은 거잖아. 파벨 네드베드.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 squad가? 시로 임모빌레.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마치 free roam에서 연습 슈팅 찬다고 생각하고 간단하게 안전하게 한번 꺾어 그냥. 뭐야, 피케이야? <laughs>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좋다. 이번 판은 아마 당신이 이길 수 없는 판인가봐요. 당신이 키컨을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무슨 스코시 하는 것 마냥 공이 다시 돌아온다는 건 당신이 이길 수 없는 판이라는 거를 증명해요.
By yourself. I have an open invitation, but you're telling me go get lost. I don't wanna see your face.
시로 아이모바일 파벨 네드베드. 뭐해? <laughs> 누구랑 싸우니 너? 그림자랑 싸우는 거야? 다크템플러가 있었나? 야, 요즘 사람들은 다크템플러라고 하면 못 알아듣나? 이블린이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 돌철의 부캐 squad 일 조 라치오 스쿼드가 출정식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원래 오 주나 때려박은 본캐 squad가 가격 대비 성능이 샹꾸릉내 나는 거를 스트레스를 한번 받은 상태로 금액 대비 성능이 좋은 이런 양발 많은 squad를 썼을 때 쾌감을 느꼈어야 되는데, 이걸로 먼저 책임없는 쾌락을 느껴버리고 지옥의 구렁텅이로 빠져들어갈 생각을 하니까 살짝 지금 headache 오는 듯한 느낌? 타이레놀이 필요할 듯한 느낌? 일단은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애초에 squad 맞출 때부터 와, 이렇게 양발이 많다고? 이렇게 선수진이 괜찮다고? 라는 생각을 갖고 맞췄거든요. 역시나 괜찮습니다. 진짜 좋아요. 언제나 뭐 여러분들도 아는 내용이겠지만 스쿼드에 양발이 많으면 당연히 스쿼드 성능이 좋다라는 건 기본 전제로 깔려 있잖아요. 삼성까지 양발이 무려 다섯 명입니다. 억지 양발도 아니고 그냥 진짜 기본적으로 많이들 사용하는 양발 선수들이고, 그렇다고 해서 수비가 별로냐? 수비 훌륭해. 그나마 억까를 좀 하자면은 키 큰 골키퍼 장신의 키퍼는 좀 없더라고요. 선수 풀이 급여 좀 나가는 것 중에서는 그 점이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한다노비치 옛날에는 진짜 사람 취급 못 받았는데 요즘은 그래도 일 인분 정도 해주니까 정말 비주류 스쿼드라고 보기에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성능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비주류 스쿼드라고 부르는 게 맞나 싶기도 해요, 한편으로 또. 그럼 한번 선수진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한다신, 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딱 일 인분만 해주는 느낌이에요. 옛날보다는 잘 막지만 키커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 풀백, 얘네 풀백 괜찮은 것 같아요. 펠레그리니는 뭐 유벤투스 성능 스쿼드에도 들어가는 자원이고, 비사이 이 사람은 그냥 뭐 급여 이십인지라 좋아요. 스피드도 엔간치고. 센터백 카세레스야 뭐 유벤투스 바르샤 할 때 들어가는 선수니까. 정말 놀랐던 게 이 네스타 말이죠. 진짜 좋아요. 급여 이십오에 가격 이천억? 확실히 고급여 그리고 고자본 높은 가격의 센터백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스피드가 안 빨라서 아 이거 좀 걱정되겠네 싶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센터백 수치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태클 빨간맛, 가로채기, 반응속도, 적극성, 뭐 기가 막히잖아 스탯이. 에이아이가 그냥 미쳤어요 진짜로. 밀코사는 뭐 세르비아 그리고 라치오의 굴리트죠. 뭐 양발에 피지컬 좋고 슈팅 좋고 수비 괜찮고 연계 괜찮고. 베로는 중거리 슛 괜찮고 패스 좋은데 뭔가 약간 어벙한 느낌이 있긴 해요. 어떤 시즌을 써도 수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냥 딱 일 인분 해주는 느낌이고 체감이 또 썩 나쁘진 않긴 해요. 근데 뭔가 어벙해. 근데 윙어의 나니 페드로, 옛날에 페드로는 일 티어 윙어였는데 요즘은 솔직히 일 티어라고 보긴 힘들죠. 스태미너가 너무 딸려가지고. 나니는 중간에 골결 낮은 게 티가 나더라고요. 중간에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거 빼고는 뭐 체감, 스피드 이런 거 나쁘진 않습니다. 크로스도 괜찮은 편이고요. 대신에 두 선수 모두 약점은 스태미너입니다. 공미 네드베드 이 팀에서 가성비적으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금액은 천억인데 스피드, 슈팅, 연계, 아다리도 잘 쳐죠. 그리고 승부욕까지 있어가지고 지고 있는 상황에서 역전을 노리는 발판이 될 수도 있고, 그냥 네드베드는 무슨 시즌을 쓰든 항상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의 임모빌레, 딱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어떻게 설명을 드리면 되냐면 금액을 맞췄을 때 이 임모빌레를 레반과 스피드는 빠르되 중거리 슛은 조금 딸리는 레반도프스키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체감이 너무 이렇게 비슷할 수가 없어. 아무쪼록이나 부캐 스쿼드를 가지고 처음 일 조를 맞춰봤는데요. 진짜 좋네요. 성능 스쿼드가 맞아요. 라치오는 뭐 물론 비단 비주류 스쿼드라고는 하지만 어, 비주류 스쿼드라는 걸 감안 안 해도 성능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로. 아무튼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재밌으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